예. 다 왔어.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자, 뜰채 좀 준비하시고. 뜰채 잘하시네, 오늘. 네.
다 왔어요.
꼬랑지 오셨다, 꼬랑지.
아이고, 이럴 수가.
자, 올려야 돼요. 놓치면 안 돼요. 머리 쪽에 딱 떠야 돼요. 더 당기세요. 이빨 당겨요. 대단한 거예요. 꼬리 쪽 해갖고 랜딩하는 게. 머리, 머리, 머리. 지금 떼지 말고, 지금 떼지 말고.
반대로.
자.
반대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
이 뜰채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.
네. 우와. 자.
어, 제일 큰 것 같아. 대박, 대박.
기분 어떠십니까?
죽입니다.
네.